미국의 팝 슈퍼스타 핑크의 펀하우스 무대. 이 세트장은 천구백삼십 년대의 화려한 유원지와 광대, 카니발을 모티브로 제작되었습니다. 영국에 본사를 둔 무대 디자인 회사인 브릴리언트 스테이지의 야심찬 디자인을 바탕으로 개성 넘치는 무대가 제공되었죠. 남다른 조명 및 쇼 연출을 통해 무대는 처음부터 박진감 넘치게 진행되고 관객의 흥미를 이끌어냈습니다. 경기장 바닥에서 삼십 피트 높이에 거꾸로 매달려 노래를 하기 위해 정확한 각도와 치수를 계산하여 치밀하게 설계된 무대죠. 표범 가죽을 베이스로 거대한 하트 모양의 침대를 만들고 사이키델릭한 예술작품으로 헤드보드를 장식했죠. 무대는 말 그대로 카니발의 분위기를 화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드럼 키트와 키보드를 장착한 기울어진 플랫폼, 백댄서가 플립 동작을 수행할 수 있을 만큼 커다란 경사로를 배치하였죠. 핑크는 삼 개월 넘게 호주를 횡단하며 펀하우스 무대를 오십팔 번가량 진행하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